은에 대해 몰랐던 신기한 열 가지 사실. 일. 은은 금보다 먼저 사용된 귀금속이다. 기원전 삼천 년경 이미 고대 이집트에서 장신구와 화폐로 쓰였습니다. 금보다 산화가 잘 되지 않아 신성한 금속으로 여겨졌습니다. 이. 은의 화학 기호 에이지는 라틴어에서 왔다. 아르젠툼이란 말에서 비롯된 기호입니다. 프랑스어로 지금도 아르장은 은을 뜻합니다. 삼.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은화는 기원전 칠 세기다. 소아시아 리디아 왕국에서 주조된 은화가 발견되었습니다. 화폐로서 은의 역사가 금만큼 오래된 이유입니다. 사. 은은 세균을 죽이는 금속이다. 은이온은 세균과 곰팡이를 억제하는 항균 효과가 있습니다. 옛날부터 은식기와 은잔이 사용되었습니다. 오. 은수저는 독을 감별했다는 전설이 있다. 독극물과 접촉하면 은이 변색된다고 믿었습니다. 왕족과 귀족들이 은수저를 사용했습니다. 육. 은은 전기 열 전도율이 모든 금속 중 최고다. 구리보다도 전기를 더 잘 전달합니다. 그래서 전자부품과 태양광 패널에 꼭 쓰입니다. 칠. 은은 보름달과 연결된 금속이다. 고대에는 달빛처럼 반짝인다고 해서 달의 상징으로 여겨졌습니다. 금이 태양이라면 은은 달을 대표했습니다. 팔. 세계 은 생산 일 위 국가는 멕시코다. 스페인 식민지 시대부터 은광 개발이 활발했습니다. 지금도 멕시코는 세계 은 산업의 중심지입니다. 구. 은은 인류 예술에도 깊게 쓰였다. 은 세공품 장식, 화폐, 종교적 제물까지 광범위하게 활용되었습니다. 특히 은장이는 유럽과 아시아에서 귀족 문화를 대표했습니다. 십. 은은 여전히 투자 자산이다. 금에 비해 가격은 낮지만 산업 수요가 많아 변동성이 큽니다. 그래서 가난한 자의 금이라는 별명도 있습니다. 은은 단순히 반짝이는 금속이 아니라 역사, 문화, 과학, 산업, 예술을 아우른 달빛의 금속이네요. 매일 유익하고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